야, 민준이 볼 돌아나가 자꾸 볼 이용해서 드리블하고. 아, 똑같은 얘기 지금. 볼 빨빨 굴리자. 시우야 깊게 섰다가 더 나가도 돼, 더 나가도 돼. 민준아 달고 와, 달고 와, 달고 와. 이제 튀어나오는 거야, 시우.
아유.
이용 잘했는데 이게 터치가 이게
시우리 끝까지.
먼발로. 서빈이 빨리 말해라, 말해라, 말해라.
몸싸움하고.
여, 아, 여상현 그 잡아서 가라 좀. 준영이 나가.
시현, 시현, 시현 여유.
서빈이 빨리 내려줘라.
받아.
아무도 없네 거기야. 뭐가 무서워가지고 거기까지 쳐줘서 받아. 아이, 공간에 놔줘야지. 오케이, 다시 소유 볼 빨리 뿌리자. 여상현 볼 안 받을 거면 나와야 돼. 여상현 볼 안 받을 거면 나와야 돼. 달려. 나가,
나가.
줘야 돼 이제. 아이고야, 흔들어. 그렇지. 김민준 잘 나갔어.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공 좀 잡아놓고 가라 다. 서빈이 떨어져 받아야지 이거는. 서빈아 안으로 해! 해! 더 가져가라. 그래 그래. 또 나타나야 돼. 여상현 여상현 미들 안 되겠다. 나타나 서빈. 떨어져 나타나. 그렇지. 잘 잡고. 볼 good ball. 다시 또 서우 넓게. 패스야. 해!
야, 언제 때리냐? 야, 언제 때리냐?
예준아. Good이야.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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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서빈이 나타나고. 서우야 그것도 잡아서 하는 거야. 왜 스로인으로 가?
서우야! 서우야! 조서우! 볼이 떠있는 게 좋아? 깔려있는 게 좋아? 근데 왜 깔려있는 볼을 아웃시켜서 다시 스로인으로 볼을 띄워 왜?
아니다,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민준아 이런 건 나가줬어야 돼. 앞으로 나갔어도 됐어.
그렇지. 이거 터치 조금씩
또 나타나줘. 이거 민준이가 나갔으면 시우리가 나타나줬어도 됐어 방금.
밀면서! 밀면서!
볼. 잘 봐. 형 봐봐 시우라. 민준이가 돌아 나갔지. 그럼 민준이 힘들지.
내려, 야, 서빈아, 내려, 내려, 내려. 빨리 내려서 받으려고 해.
시우리가 내려와줘도 되잖아. 위치를 그냥 바꿔서 그대로 플레이하면 되잖아.
내려, 받아, 빨리 줘. 빨리 받아. 밀면, 빨리, 빨리 깔아놔! 또 내려, 또 내려, 또 내려, 또 내려!
앞으로 약해 약해 볼 약해.
그래!
민준아 고개 좀 들어요. 볼. 신예준이 이상해. 오른발잡이인데 왼쪽으로 가.
움직여, 계속 걷지 말고, 재준아.
준영이 가봐. 서빈이 들어가. 민준이 남아. 들어가. 상현 들어가. 서우 들어가. 여상윤 일, 박서빈 이, 조서우 삼, 손예준 세컨.
서우 크게! 잡아야 돼, 서우!
어려운 거 한다. 다 어려운 거 한다. 어려운 거야 지금.
김민준 그냥 고개 땅에 박고 그냥 드리블만 해라, 김민준.
민준이는 드리블 대회 나왔어 지금. 터치. 볼 빨리 내려놓고 여유. 그렇지. 한 번 더 가져가도 되는데.
서빈아, 서빈아. 시우리가 접었지? 그럼 이쪽으로 와서 열어서 받으려고 해야 돼, 계속.
시우라.
보여줘야지.
민준이 돌아나갔어. 준우차가 갖고 들어갔어. 한 번 더 주고 한 번 더 들어가도 되는데 왜 거기서 세워놓고 생각해? 볼이 정지되면 안 돼. 계속 밀고 다녀야지.
아.
서빈이 달라고 말 좀 해라. 김민준 나 따로. 눌러 서빈아. 이것도 처지는 거 아니고 누르는 거야.
어때?
눌러 눌러 눌러.
고개 들고!
받아야 돼, 받아야 돼, 시우라. 이거 잘해봐, 받아야 되는데 시우라.
아, 나가면서. 아, 나가 싫어. 벌. 시우라. 내가 내려가면서 받아야. 진짜 오더라. 내가 안에 치고 갔어.
여성현 센터백으로 가.
기다리면 체크하자.
김호준 미들 껴라. 준영이 미들 껴봐.
고개 들어. 천천히 여유 가자.
양준영.
내려.
어디?
어, 그냥 너.
쟤 빠른데 왜 안 주냐? 아 예준아, 예준아, 그 전에 쟤 준영이 스피드 살렸을 때 그냥 앞에 넣어주면 되는데. 서빈, 서빈이 상현이 지금 투백이야. 서빈 상현 둘로 쓰고 준영이 가운데 끼고. 어 지금 미들 껴. 서재경 너 one middle 준영이랑 바꾸고. 현서 오른쪽 서우랑 바꾸고. 현우 상현이랑 바꾸고.
센터백이야? 서빈이
그다음에 시우리 쉬고 뭐 스트라이커. 지금 시우리, 준영, 서우, 상윤, 상윤, 시울. 지우야, 지우는 나와. 지우야, 넌 나와. 집중 못한다. 나와. 시울이 더 뛰어. 아.
야, 너 어디 보라고 그랬어?
아니야, 안 뛰면 돼. 정신 못 차리면 돼, 야. 뛰면 돼.
준영아. 야, 방금 잘 걸어 나갔어. 그것도 네가 소리 지르면서 나가야 돼. 그냥 느려도 어차피 네가 빠른 것도 알아.
네.
회의가 아니야.
야, 그냥 넣어.
너 하면서 뛰는 거야 그냥.
예준이한테 야, 나 지금 뛰고 있잖아. 그냥 넣어. 그럼 나 그냥 넣어줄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런 회의는 회의는 회의라는 말이 없어.
돈은 왜?
축구에서 야, 줘, 뛴다, 간다, 돌아서 쳐 이런 말로 해야지.
시울이 어?
네가 잘하는 거 아, 너다 하고
시울이만 나와. 깜짝 들어가.
말도 안 되는
나타나줘야 돼, 시울아. 그렇지, 발로 넣어. 민준아, 이거 줬어야 되는데. 거기선 가져갔어야 되는데. 거꾸로 한다. 줄 거였으면 그 전에 쉽게 주고 돌아나가던지. 한 번 더 밀었으면 그냥 아예 더 가지고 나가던지. 붙여놓고 주게, 그치? 야, 너 움직여, 너네. 시우라! 시울!
시우라! 아, 너네 왜 붙어있는 거야?
자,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김시울 거의 경기장 아니에요.
움직여, 움직여.
예준이가 왼쪽으로 와. 민준이 스트라이커하고. 민준, 지우 둘러서 지금. 현서야, 걔보다 뒤에 서 있어야 돼. 오케이.
누가 꼴찌냐? 누가 꼴찌냐? 와, 여자. 너 안 찍었잖아. 아, 움직여, 움직여. 서있지 말고. 움직여. 움직이라고. 야. 움직여, 빨리 왔다 갔다.
또 받아야지, 지우야. 또 이거 또 떨어져 받아줘야지. 김지우 봐봐, 주고 어딜 도망가는데 지금.
움직여. 이게 좀 심해, 내가 찬다.
잘했다 서빈아. 강하게 더 눌러야 돼 몸으로. 어, 얘 송예준 잘 떨어졌고. 김민준 벌어졌어야 되는데.
제일 good. 어우, 나이스.
볼.
어, 나이스.
아우, 재균 good ball. 민준아, 그 전에 재균이가 열었을 때 넌 빨리 발 벌리면서 달라고 해야지.
이거 네가 이렇게 떨어져줘서 패스 들어간 거야.
지금 도망갔어야 되는데.
어? 아니 잘 떨어져 준 거라고 내가.
김민준, 재균이 앞으로 터치했는데 보고만 있어.
공간을 잘 열어준 거라고.
더 나가면서 받아야 되는데.
어? 무슨 말인지 알아? 내가 움직여준 거 오른팔 받을 수 있으면 잘한 거야 네가.
신이 났구만.
아 뛰라고 밖에서 왔다 갔다.
그냥 뛰어줘야죠. 그건 진짜 그냥 그래.
뭐야?
아, 계속 거기 빨리 그렇게.
조용히요.
빨리 조금
그렇지. 어, 김현우 잘, 잘 흔들었어. 현우 잘 흔들었어.
아, 소은지 왜 그래?
제 여기
아, 너, 나, 너 안 뛸 거야?
그래도 저렇게 거기까지 걸을 필요는 없지.
조서우, 어 뭐야, 조서우 들어가면 안 되겠다. 조서우 서빈이랑 바꾸고, 양준영 송예준이랑 바꾸고,
아, 진짜. 매니저 어디에요?
왼쪽.
왼쪽 백이요?
어,
어이, 아.
여상현, 아니다. 여상현 센터백 가고 조서우 스트라이크. 엥? 뭐야?
야, 너 자꾸 이거 왜 만지는 건데, 끈을. 일로 와.
민준이 지금 풀타임이지.
됐다. 요.
일로 와. 아니, 날 보라고.
아, 재균이 good ball.
아니.
현서가 올려.
아니, 나.
서빈이 들어가.
아, 코치님.
아니, 안 들어간다고, 아직.
서재균 세컨. 김민준 일, 서빈 이. 더 뒤에 골대로 와라.
일, 이, 삼. 일 등, 일 등, 일 등. 그치. 하나. 어. 발. 됐다, 오케이.
서빈이, 예준, 민준,
야, 김민재 나 나와. 야, 김민재 나와. 나 나와, 김민재 빨리.
예준, 민준, 서빈.
서빈!
이시여, 그거. 나와. 스트라이커 집에 가서 뛰어.
눌러야지 준영아.
집에 가서 뛰면 돼, 스트라이커는.
아, 저 오늘 엄마 이거 한 번도 못 먹어.
밀어.
파울 파울 아니야?
닭발. 닭발. 닭발 좀 닭발 시켜줘.
우와. 우와.
왔다 갔다 해. 또 뛰고 싶으면. 이렇게 서 있는데 어떻게 뛰어주겠냐.
뭐, 아, 또 몇 분 남았어요?
몰라. 말 안 해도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여. 뭐 또 뛰든가 말든가.
아,
너 그렇게 뛰는데 어떻게 운동하냐.
아, 뛰어, 뛰어, 뛰어.
이, 삼, 이, 삼이 포지션이지.
야, 뛰라고.
우와. 진짜 대충 패스예요. 십사 번 선수. 진짜 대충 패스예요.
그럼 저 십사 번이랑 십일 번이랑 붙을래요.
뛰라고. 나오라고. 이 학년한테 골 먹는데. 야.
어, 지우야. 볼 넣기 좋게 잘 줘도 모자랄 판에 대충 아웃사이드 그냥 톡 이렇게 대충 차 그냥.
야. 아, 그냥 가지마, 그냥 나오지 마. 일로 와. 너 골대
벌어져 준영.
어디 갔어?
와.
다시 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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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와라 지우야.
왜 땅에 바꿔 들어간다고.
어디 보고.
십 번이야?
Up!
지우야, 버...
Up! 여상윤, 김현우 up!
어, 그렇지. 아, 나이스.
지우야, 준영아, 여기서 지금.